이십사 번. 자, 요것도 이제 쭉 써놨는데, 하여튼 토지를 낙찰받으면요, 위에 건물이 있는 거는 토지를 낙찰받으면은, 어, 건물은 유치권 신고됐다, 건물만 매각했다, 하여튼 건물 입주자들은 상당히 곤경에 처합니다. 원래 토지에 근저당 지상권 있는 거를 경매가 들어갔을 때 낙찰이 당하면은 위에 건물은 곤경을 당한다. 뭐 그런 건데 한번 읽어보세요. 넘어갑니다. 이십오 번. 아, 지금 요거네. 요게 지금 그겁니다. 우리 빌라 열여덟 세대. 요거를 낙찰받고, 낙찰받고 소송합니다. 수강생이 소송을 하니까 법원에서, 어, 사 점 오 퍼센트 주라. 지로를 너가 열여덟 세대 사 점 오 퍼센트 주는데 감정가격은 칠억 정도 해가지고 사 점 오 퍼센트 주라. 자, 낙찰을 요리 받았는데 한 오 년 지나다 보니 이게 올라갔어요. 한 칠억이 돼버렸어요. 칠억이 돼가지고, 어, 지로를 주라. 지로 소송해서 주라. 그거 아까 요, 요런 사람들이, 요, 요 추산동 요 사람들이 전부 다, 어, 철거할 때까지 지로도 주고 월세도 주라. 이래 놓은 겁니다. 결론적으로 요 이십삼 번은 요 있으면 안 되고 이십오 번 앞에 가야 돼. 이게 맞다. 이게 하나, 하나 좀 바꿔야 되겠다. 위치를 바꾸고 지우고 요게 앞집으로, 아, 요, 요, 요거 앞집에, 요거 앞집에 이리 가면 맞겠다. 이거하고 연관되는 거니까. 응, 응, 응. 아니다, 아니다. 잘못 들어왔네. 음, 요거. 이십사 번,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 같은 겁니다. 이십사가 조금 건방지게 싹 들어가 있네. 자, 이십삼, 이십오가 뭐 같은 비슷한 그, 그입니다. 땅 낙찰자가 여기에 건물주들한테 소송하고 막 그런 겁니다. 해가지고 결국은, 어, 사 점 오 퍼센트 지로 주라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이십육 번. 그러나 대지권 낙찰 받아도 수익이 의문시되는 실패 사례 봅니다. 실패 사례 뭐냐?
자, 일 번 봅니다. 자, 이십육 번은 이런 거예요. 대지권을 아까 낙찰받는데 아까 열여덟 세 아파트 있다. 이런 건 좋은 거죠. 어, 그런 건 좋은데 안 좋은 거를 제가 다 쭉 보니까 이런 거예요. 아파트가 비어 있다. 이 제천에 보니까 아파트가 여러 동이 비어가 있어요. 거기 밑에 땅 낙찰받으면 돈 될까 안 될까? 자, 촌에 폐가가 나왔어. 폐가 밑에 땅이 나왔어요. 근데 큰 건물이 있는데 폐가라. 낙찰받으면 돈 될까 안 될까? 그 상속인들도 그 신경 안 씁니다. 아이고, 네가 뭐 건물 철거하든지 소송하든지 부사든지 나 우리 법정에 놓아라. 안 간다. 아시겠죠? 철거해라 해도 뭐 알아서 해라. 뭐 판결 받아 니가 철거해라. 니도 우리는 신경 쓰지. 자, 그래서 아파트가 비 있는 거 이런 거 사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찜질방이다. 원래 보니까 찜질방의 밑에 토지다. 이런 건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찜질방 주인이 소송 들어오면 뭐합니까? 토지 낙찰자가 소송 들어오면 어 그래 알았다. 네가 뭐 철거 소송해라 하고 나는 그 신경 끈 지가 벌써 오 년 됐다. 오 년. 네가 뭐 철거하든지 부사든지 뭐 뭐 그거는 네 알아서 해라. 자, 삼 번 봅니다. 대지권 편입이 안 된 토지. 대지권 편입이 안 됐다. 자, 이건 이런 겁니다. 뒤에 그림을 보면 이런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어, 공매에서 여기에서 신안군 사일사의 공매의 대지를 이백 평 낙찰받은 사람이 싸게 받았죠. 일억 사천팔백 받았죠. 받아가지고 지가 경매 넣었습니다. 위에 건물이 좋아요. 이었는데 팔천오백에 팔렸으니까 손해갔다 덕봤다. 감정은 오억인데 팔천오백에 안 팔려. 경매에서는. 왜 안 팔리느냐? 이 잘못 받은 거야. 이 사람이. 공매에서 잘못 받은 거. 십육에 사칠일오 이런 겁니다. 잘 보고 받아야 돼. 잘 보고. 자, 화면 보세요. 어떤 분이 낙찰을 받고 싶다는데 땅이 이백 평인데 뭐냐 했더니, 아이고 원장님, 이 건물은 빼고요. 요, 요, 요 아파트 대단지 요게 땅이 나왔대요. 여기 어, 땅이 지부이지만은 막 땅이 나오는데 요거를 내가 낙찰 받아서 돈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돈이 되겠는가 이렇게 봤더니, 음, 옛날에 공매로 이 여기서 공매로 받았어요. 아까 받은 거 봤죠? 일억 얼마 받았죠? 받아갖고 지가 이제 어, 이 소송해서 지가 경매 넣었습니다. 판결을 받아갖고 이렇게 이제 경매를 넣어요. 넣는데 자기가 낙찰 받을 때는 공매에서 일억 사천팔백 막 이때 받았어요. 이때 좀 받아가지고 경매 넣으니까 팔천억 팔렸어. 그러면 손해가 삐죠. 고생하고. 자, 왜 했나 하면은 이런 겁니다. 내용은 이 이 땅을 낙찰받았는데, 자, 이래요. 아파트는 요게까지 아파트가 지어진 겁니다. 요, 요리해서. 대지권 다 분양됐어요. 그럼 요 놈을, 요 놈만 회사에서 사는 겁니다. 이게 경, 옛날 공매 놓은 거라. 이건 대지권은 여기서 다 가져가고 다 끝났고, 이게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요거를 회사에서 하나 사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주체가 없어요. 우리 아파트 백일 호, 백이 호 이런 <coughs> 피고될 사람이 없어요. 피고. 그러니까 이 돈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을 때 잘못 받았다 하는 것을 감정평가사가 또 아주 유명한 감정평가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소송 과정을 요 다 넣어놨어요. 유명하게. 요걸 한번 읽어보시면은 요 있네. 판결문 내용 해가지고 원고가 아까 공매낙찰자입니다. 피고가 아까 위에 있는 건물주들 육십육 명인데 여기 보면은 읽어보면은 쭉 읽어볼게요. 내용을 읽어보니까 네, 그런 내용이라. 여기 땅에 대해서 원래 이제 지분할 때는 요까지 지분을 다 해주는데 요거는 필요 없는 건데 여기에서 민원이 자꾸 들어오니까 해서 사놨는데 이제 요게 이 사람들 지분인갑다 싶어서 산 거예요. 그거는 사실 필요 없는 농지 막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아무 돈 안 되는 걸 사가지고 어 결국은 그 옆에 있는 어 요 진주의 어 입주자 대표회 거기에서 오억짜리니까 의논해서 아마 우리가 한 팔천에 사자 산 겁니다. 입주자 대표회는 괜찮죠. 어차피 저건 다 다음에 재건축할 때 저 같은 터니까 어 같이 이제 몰아서 주차장 써도 되고 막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돈 안 되는 거 이겁니다. 세 번째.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사 번 봅니다. 사 번. 부산에 공매가 나왔는데 우리 수강생이 요도 또 마찬가지라. 요런 대지권이 아니고 요 같은 이 땅 비슷한데 요 땅에 천이백 평이 십이 요때 낙찰 받으러 간대요. 그 내가 그랬거든요. 잘 읽어보고 요거는 참나무가 보자. 음, 있네. 아파트 건설 당시에 상기 지분에서 분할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다. 따라서 공동지분자 더 이상의 무단 사용. 자, 요거는 이런 거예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 아파트 이게 이제 피고가 거주민들이 피고가 돼야 돼. 낙찰자 볼 때는 피고되는데 피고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 땅이라. 예를 들면은 정사각형이 만평이 있고 옆에 짜투리 땅이 천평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공매 놓은 거야.
자, 우리 낙찰 받으면요, 너한테 소송 걸어서 철거해라. 한 달에 철거할 때까지 월세를 맞추라, 나가라. 이렇게 판결을 받아야 돈이 되는데 피고가 없어. 그럼 땅 받으면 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받지 마라 해도 받으러 가더라고. 자, 넘어갑니다. 오 번. 미등기 건물로 토지 및 소송의 피고가 특정되지 않는다. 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피고가 없는 거. 육 번. 해당 빌라의 대지권 가치가 미약한 경우. 자, 하여튼 막 그런 경우는 돈이 안 되더라. 자, 그 다음 봅니다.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을 보면요. 우리 수강생이 요 땅을 낙찰 받아요. 요 땅을. 토지만 받아요. 받을 때 요 건물이 큰 게 있습니다. 이거는 경매가 안 나왔어요. 자, 요거를 받아요. 십칠에 일구오. 주로 이런 겁니다. 근저당권 플러스 지상권 된 거. 자, 보세요. 뭐 판대 지금? 수강생 산 거는. 땅 산단 말이죠. 자, 땅은 자 검토를 하겠죠. 하는데, 자, 보세요. 자, 이런 겁니다. 근저당권 플러스 지상권. 이게 이제 경매 나옵니다. 원래 엄마 토지에. 엄마 토지에 있는 이 땅이 경매 나와요. 자, 다시. 근저당권, 지상권 있는데, 맨 땅에 항시 그 은행에서 지침이요. 나대지는 분명히 근저당을 설정하고 당일에 지상권도 설정하고 딱 지침에 명문화되어 있어요. 그럼 이런 거는 대부분 다 빈터입니다. 빈터일 때 이렇게 딱 세트로 근저당 플러스 지상권 이렇게 딱 명령이 되어 있어요. 지침에, 여신 매뉴얼에 딱 나와. 자, 요럴 때 이제 이어서 경매를 놓았고 땅을 팔겠다 하면은 이 건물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다 철거입니다. 철거. 그럼 요 산 사람은 요, 요게 건물을 요게 사백일 호 경매가 예로 일억에서 천만 샀다, 이천만 샀다, 다 낙동강 오래 아닙니다. 건물 산 사람. 또 세입자 마찬가지. 전세 들어온 사람. 전세권자도 일억 전세권 줬다. 설정이 들어와서 산다. 뭐 경매 놓아서 건물을 좀 샀다. 이건 전부 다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고 그래 너가 백날 해봐라. 내 낙찰자가 내 땅 낙찰자거든. 이 사람이 장대입니다. 이해가죠? 다시 근저당권, 지상권 이때는 빈틀을 이렇게 설정을 한 건데 여기에 경매가 놓았고 땅을 낙찰받는 사람은 위에 있는 새 건물도 다 철거해야 됩니다. 철거하기 싫으면은 지를 주든지 안 그러면은 호수별로 대지권을 팔아라 하고 사가야 됩니다. 이런 원리예요. 그래서, 어, 건물은 이제 자 그래서 땅을 낙찰받은 육억 오천구백에 우리 수학생 낙찰 받았고 이렇게 해서 백일 호 샀고 이것들은 전부 다 뭐 오천삼백 이것들은 큰일 날 이야기입니다. 알죠?
써놨죠. 대지 사용권의 성립 이전에 대지에 관해서 별도 등기로 있던 건저당권. 자, 이거는 그 이야기입니다. 별도 등기. 이거는 건 플러스 아까 지상권 그런 거 있죠. 지상권 두 개 세트 되어 있는 거. 실행으로 전유 부분의 대지 사용권에 해당하는 토지 공유에서 경매가 진행되고 그 토지 공유지분이 매각됨으로써 전유에서 분리되면은 그 전유에 의한 대지 사용권 소멸된다. 때문에 이 사건 토지건설 실행에 따른 의미로 원고들이 토지 소유권을 매수해 취득함에 따라서 대지 사용권은 소멸하였고 대지 사용권 소멸한 이상 백일 호 경매 절차에서 매수한 피고도 대지 사용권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백일 호에 어, 여기 이거는 대지권은 없다 말이야. 얘가 다 주워 갔으니까. 이해가죠? 대강. 자, 넘어갑니다. 흐름 알면 됩니다.